육육일. 이차 함수 y equal x제곱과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k. 그래프 x축과 만나도록 하는 실근의 최소, 그러니까 이런 거야. 얘가 x축과 만나려면 이렇게 있던가 이렇게 있는 게 만나는 거잖아. 닿는 게, 그지? 이거 안 되는 거잖아. 그지? 가은아, 그지? 가은이 질문하지 않았나? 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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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오삼? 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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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오삼, 그지?
아, 네.
어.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뭐가 가슴이 떨려야 돼. 판별식이구나. 실근 갖는구나. 두 개 갖고 한 근 갖고. 짝수 공식 쓰는 거야. 얘가 는 영이라고 생각하는 거야. 이차 방정식 같이 보는 거야. B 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. K는 답이에요. 최대값 사. 넘길게요. 육오칠. 육오칠 맞나요? 육오칠. 어. 이 유형을 모르면 지금 세 개를 다 모를 가능성이 크거든, 미성아. 그러니까 이거 꼭 잘 잡아야 돼. 다음번에 육오팔, 육오구, 육육공을 오늘 해보고 모르겠으면 또 질문해. 어, 괜찮으니까. 어, 라스트 문제 할게. 유형 육오칠이랑 육육일까지 할 겁니다. 육오칠. 문제 뭐라 했냐면은 어, y equal 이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삼 이차 함수와 y equal 이엑스 플러스 b 일차 함수 교점이 마이너스 일과 이일 때 에이비 값 b 마이너스 이가 얼마입니까? 이렇게 있다는 얘기예요. 이차 함수 y equal 얘가 x제곱에 플러스 에이엑스. 사실 그릴 필요 없거든? 익숙해지면은. 근데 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얘가 지금 얘가 말하는 상황이 어떤 건지를 그려주고 있는 거야, 그래프로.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는데 얘가 마이너스 일, 이란 얘기거든. 근데 얘를 대입해도 뭐가 알 수 있는 게 없어. 그 얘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은 얘하고 얘랑 같은, 즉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삼과 이엑스 플러스 b가 같은, 즉 다 넘기면 x제곱에 이렇게 되겠지, 그지? 얘 x값 두 근이 마이너스 일과 이란 얘기야. 한 번 더? 어. 뭘 써야 돼? 근과계수관계 쓰면 되지. <laughs> 이럴 때 써먹는 거 배운 거야. 이렇게 문제 보는 눈이 이런 거라고 얘기하는 거야. 어, 그래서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 플러스 이가 되죠? 걔가 일이고요. 두 근의 곱 삼 마이너스 b죠? 이렇게 해서 a 값과 b 값, b, a 값과 b 값을 구하면 되죠. 이해가죠? 빨랐나요? 네, a가, a가 일이고요. b가 오겠네요. 답인 것 같아요. 맞나? 문제에서 a, b 값 구하는 거 맞잖아요. b에서 a 빼면요? 어? 뭐 잘못됐는데? 뭘 잘못했냐? 이를 빼먹었군요. 하, 씨.
죄송합니다. 그래서 A가 이를 빼먹고 다 빼먹었네. 씨. 마이너스 이에다가 아 완전 스텝 꼬이는데? 치면은 일 맞고 이에 어? 왜 A가 영이 나오지? A 영 맞나요? A가 영 나오네요. 음, 넘기면 이, 구, 이 날라 영 곱하면 마이너스 사, 칠 이렇게 됐죠? 이를 빼먹어서 이해 갔어? 어, 해보면 돼. 육육일 육육일까지만 마무리할게요. 얘도 마찬가지네요. 어, 그러니까 그림으로 그리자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는데 두 분이 알파입니다, 베타입니다 준 거야. 그지? 그렇기 때문에 이거 예은이가 질문했지? 그렇기 때문에 같다고 지금 이 문제가 똑같아. x제곱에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과 아, 플러스 삼과 문제 잘 써야지. 이엑스 빼기 사. 얘 두 분이 알파 베타라고. 즉 다 넘기면은 x제곱에 마이너스 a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칠 영. 따라서 알파 플러스 베타 두 분의 합이 a 플러스 이고요. 알파 베타가 칠입니다. 뭔가 얘를 써먹으라는 얘기. 한 번 더. 어. 근데 두, 두 개를 뺀 게 양수 a 값 볼 건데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절대값이 육이라고 했거든. 좀 지워볼게요. <clears throat> 문제 조건에서 문제 조건에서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육이라고 그랬거든. 그치? 양수 a를 물어봐. 양변 제곱해. 그럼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조건을 제곱할 거라고. 한 번 더. 그럼 얘는 뭐랑 같아? 아, 아는 거 두 개 써먹어야 되겠다. 얘랑 같을 거야. 빨랐어? 대입하면 되죠. 이십팔이니까 육십사. 됐습니까? 네, A가 육 나오면 되죠. 답이 두 개 나와야지 원래, 그지? 마이너스 십이랑 양수라고 했어. 한 번 더. 오늘 수업 끝. 여기까지 할게요. 왜 그래 인마? 불안하게.